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지금 여기 고추밭 옆에 화분 5개를 여기서 땅에서 흙을 파가지고 지금 하나 담아 놓고 여기 고구마를 몇 폭 심어 봤습니다. 근데 이 고구마는 이제 꿀고구마 베니아 하루카하고 이제 밤고구마 한 두 포기씩 요 화분 2개하고 지금 심어 봤는데, 왜 화분에다 고구마를 심었느냐면, 제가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이 10월 20일을 치면은 한 70일에서 75일 밖에 남질 않았는데, 이제 이 고구마는 이제 거름을 많이 넣지 않고 이제 적당히 거름을 조금만 준 거기 때문에 75일 동안에 이제 고구마가 얼마나 앉는지 제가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화분 5개에다가 지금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화분 하나에 지금 늦어 가지고 이제 기간이 한 100일을 넘어야 되는데 100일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화분에다 이제 몇 개씩 안 나와 이제 숫자도 파악해 볼 겸 이게 한 화분에 보통 한 3포기 정도씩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 화분을 쏟아 가지고 이제 뿌링이를 살살 이제 치우면서 이제 고구마 아는 걸 보게 되면 과연 이렇게 3포기를 심었을 때도 이 고구마가 어떻게 생기는지, 아니면 거름을 많이 안 했으니까 거름을 많이 안 했을 때 요 넝쿨이 얼마큼 앞으로 크고 또 고구마 생긴 모양은 어떻게 생기고 이런 걸 제가 한번 보기 위해서 지금 이제 화분 5개에다가 고구마 한 여기다 20포기를 한번 심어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넣은 거름은 뭐 특별히 넣은 거는 없고, 여기 밭에 이제 뭐 작물 심을 때 이제 거름을 조금 한 밭이기 때문에 이제 일부러 섞지는 않고 그냥 이 흙만 퍼서 여기다 넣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거름기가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그냥 고구마 크는 데는 아마 적당할 것 같아 가지고 여기다 심었습니다. 그래서 싹은 먼저 심은 고구마에서 싹이 굵으니까 거기서 이제 몇 개씩 잘라다가 이제 심었는데, 오늘 이제 8월 오늘이 6일이니까 아까 점심 때 심었더니 제 시들어 가지고 지금 이파리가 이렇게 다 지금 이제 시들었는데, 내일 비가 온다니까 이제 비를 맞게 되면 아마 이제 고구마 싹이 이제 살아나 가지고 이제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빨리빨리 이제 뿌리를 잡아서 아마 이제 고구마를 이제 생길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거 노란 싹은 왜 노라냐면 제가 싹을 한 5일 전에 잘라 가지고 이제 뿌리 나오는 걸 보려고 했는 바람에 이게 이제 시들었는데, 아마 요게 시들었어도 아마 노랗고 그래도 뿌리는 아마 빨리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뿌리 내미는 과정인데 여기다 지금 심었으니까 이제 비만 맞으면 이제 쌩쌩하게 잘 살을 테고, 이제 혹시라도 만약에 이 고구마 싹 크는 게 거름이 너무 노랗고 좀 더디 크는 것 같으면 제가 뭐 비료물을 조금 타주던지 아니면 여기다 이제 땅을 파고 조금 뭐 퇴비를 조금 뿌려주든지 하면은 아마 잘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간이 원래 한 110일 정도 돼야 되는데 110일은 안 되고 앞으로 늦게까지 캐봐야 75일에서 80일 이제 요 정도만 되면 서리가 오기 때문에 이제 그때쯤 가서 한번 이 화분 5개를 한번 이제 캐가지고 고구마 모양 또 얼마나 한 뿌리에 몇 개씩 생기는지, 고구마 모양이 길은지 짧은지, 거름이 요 정도 됐을 때 과연 이 고구마가 얼마나 영글었는지 아니면 고구마 색깔은 어떤지 그걸 제가 보기 위해서 일단은 여기 고추 도랑이기 때문에 여기 뭐 5개 있어도 큰 지장이 없어 가지고 제가 화분이 집에 많이 있길래 잠깐 이렇게 5개를 담아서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 다음에 한번 중간이라도 잘 크면은 한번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구마 화분에 한 5개에 고구마 한 20포기를 여기다 가까이 심었으니까 앞으로 두고 보면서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